안녕하세요. 지름에 있어 허락보단 용서가 쉬운 밀리터리 미니어처 매니아 쓰리엠입니다. 이 차 대전 독일은 각 분야에서 다양한 무기를 만들어냅니다. 조금이라도 전략적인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다양한 무기를 만들어내는 것은 연합군이나 독일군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양측 각각 대응하는 무기들이 있었어요. 전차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전차, 구축전차, 공병전차 등 각각 이름과 설계는 달라도 연합군과 독일군의 일 대일로 대응된 라인업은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차 대전에 독일군만 사용했고 향후에는 그 무기의 카테고리 자체도 없어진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돌격포죠. 자주포와 구축전차, 돌격포의 차이가 좀 모호하긴 해요. 하지만 장갑을 두르고 소화기 기반의 적에 대해서 벙커의 역할을 하면서 보병을 엄호하는 용도로 제작된 돌격포 나름의 특성이 있어요. 외관을 보면 돌격포는 확실히 그 구분이 되긴 합니다. 방어된 적진지를 보병이 공격할 때 포병의 지원과 함께 웬만한 소화기 공격을 막아주면서 적진지를 공격하는 움직이는 포병의 역할을 하는 것이 돌격포입니다. 전쟁 말기까지 돌격포는 포병 병과에서 운영했어요. 언뜻 보면 전차대에 대해서 같이 운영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지만 포병이 훈장을 받기가 힘들고 실제로 전쟁에서 전공을 위해서는 끝까지 포병에 남겼다고 하네요. 당연히 적 전차와의 교전보다는 보병 지원을 목표로 설계된 병기니까 강력한 직사무기보다는 대구경 곡사포를 초기에 설치해서 운영했습니다. 유명한 티거 미하엘 비트만은 대전 초 에스에스가 되기 전에 A형에 탑승해서 티 이십육을 격파하기도 했었죠. 물론 소련의 전차가 경장갑의 티 이십육을 상대했기 때문에 A형의 짧은 포신으로서도 격파 가능했고요. 상호간의 통신이나 훈련이 떨어지는 소련군이기 때문에 포탑이 없는 돌격포로도 대응이 가능했었죠. 초기 단포신으로 생산됐지만 생산 초기부터 장포신의 대전차포를 감안하고 설계가 되긴 했었어요. 회전 포탑에 설치 가능한 포의 구경은 한계가 있었지만 회전 포탑 없이 포에 직접 설치하는 포는 좀 더 큰 구경이 가능했었죠. 포탑이 회전하지 않아서 적 전차에게 당당한 포격전을 건 상황은 아니었지만 매복하고 있으면서 사거리에 들어오면 사격해서 적 전차를 전투불능으로 만든 후에 수적 우세를 사용하여 적을 격파할 수 있었어요. 연합군 전차를 가장 많이 격파한 기갑 전력은 바로 삼 호 돌격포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니까요. 이번에 리뷰할 밀리터리 블록은 삼 호 돌격포입니다. 구성물은 돌격포 소체 일 기와 소개 팻말, 그리고 의외로 혜자스럽게 견인포 관계 들어있어요. 견인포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설명이 없어요. 자료를 조사해보면 대전 초기에 사용된 칠십오 밀리미터 경보병포 같습니다. 하지만 견인포의 품질은 꽤 괜찮은 편이고요. 거기다 워낙 표현력이 좋아서 코비블럭 정품으로 단품을 판매한다면 밑피 한두 개 추가되면 적어도 가격이 만 원은 훨씬 넘을 정도예요. 이런 견인포가 서비스로 들어있어요.
특히 돌격포는 포병 병과라 이렇게 견인포를 같이 서비스로 넣어주는 것도 센스 있어 보입니다. 안내 팻말에는 삼 호 돌격포라고 적혀있는데 자세한 설명은 다 중국어라서. 미피는 특이하게 독일군 장군의 미피가 들어있습니다. 외부에 이렇게 둘러친 천은 처음엔 망토인 줄 알았는데 망토가 아니라 독일군 장교용 코트예요. 안타까운 것은 코트에 가려진 프린팅이 정말 정성스럽게 잘 되어 있어요. 안을 보면 기사 철십자상, 적색 깨리의 독일군 장군 복장, 전체적인 프린팅이 정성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내부 프린팅 품질이 높아서 코트를 벗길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원래 다 있는 부품이고 또 모자가 가분수라서 그냥 두기로 했어요. 들어있는 개인 화기도 수준급입니다. 보시면 카 구십팔의 일반 버전과 조준경 탑재 저격수 버전, 그리고 대전 말기의 반자동 소총인 게베어 사십일이 그럴듯하게 같이 제공됩니다. 견인포는 특별한 기믹이 있진 않고요. 조준경 정도 표현되어 있고 바퀴가 굴러가는 정도 수준이에요. 돌격포는 전체적인 프로포션으로 승부를 보는 키트이에요. 가뜩이나 기믹이 없는 코비 또는 코비 파피, 카피판들인데 포탑도 없어서 돌아가지도 않아요. 기믹이라 할 수 있는 건 포신이 상하로 움직이고 후방에 엔진룸이 열려서 엔진룸 내부에 보이는 엔진 정도예요. 하지만 전체적인 프로포션이라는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누가 봐도 삼 호 돌격포라는 느낌이 딱 옵니다. 차장석과 장전, 장전수석의 미피가 있는 곳은 해치가 개, 개폐가 되고요. 특히 장전수석은 엠지 삼십사가 이렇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스케일에 비해서 덩치가 너무 커요. 미피와 비교해보면 미피의 키가 캐터필러도 못 넘어가네요. 실제로 삼 호 전차는 이보다 훨씬 더 낮았죠. 이렇게 커진 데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캐터필러가 엄청 큰 걸 썼다는 겁니다. 체급적으로 한 체급 위인 엠포의 코비 정품에 있는 것은 이것보다 한 단계 작은 캐터필러를 썼는데요. 하지만 큰 캐터필러 덕택에 굴러가거나 조립의 견고성은 정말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큰 덩치는 다른 전차들과 나란히 전시하면 그 크기가 애매해질 때가 있어요. 덩치의 차이가 실제로 엄청난 판터와 나란히 세워놔도 크기가 안 밀린다든지 스펙상으로 엄청 더 커야 하는 센츄리언과 나란히 두어도 포신의 크기는 차이가 없어 보인다든지 하는 경우가 발생하죠.
하지만 코비 파-, 카피판의 특징인 muzzle brake는 코비 정품보다 훨씬 더 실제에 가깝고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블록 전체가 프린팅 블록으로 마크가 표시되어 있고요. 스티커는 하나도 없어요. 전체적인 품질과 조립 품질은 매우 높은 편이고요. 느낌을 잘 살렸고 개개 액세서리 품질도 높습니다. 탑승한 독일군의 미피 품질도 섬세하게 잘 프린팅되어 있고요. 견고성이 높아서 책상 위에 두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 마지막 순간까지 연합군과 맞섰던 독일의 삼 호 돌격포입니다.